근데 오늘 저희 어디 가는 거예요?
오늘 그 구사일생기 컨텐츠 나 올린 거 있었잖아.
어, 네, 네네.
어, 그거 이제 첫 번째로 선정되신 분 만나뵈러 가고 있지.
아, 그럼 당첨 그분 되신 거예요?
그치.
뭐, 올리셨어요?
아니, 당첨된 거에 대해서 공지는 따로 안 드렸는데, 어, 그냥 이제 내가 그때 댓글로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추첨해달라고 말씀드렸잖아.
아, 네네네.
어, 그래서 가장 많이 댓글 달린 분 찾아뵈러 가고 있는 거야. 너 내 영상 안 보는구나?
아, 그쵸, 잘 보지, 아, <laughs> 아니, 아니, 잘 보죠.
<laughs> 진짜.
아, 꾸준히 봅니다.
어, 그래, 그래. 알았어.
아, 아, 그러면 그분이 지금 첫 당첨 되신 거잖아요.
음, 그치.
그럼 집으로 저희가 방문 드리는 거예요?
어, 어, 그분 집으로.
어, 지금 이렇게 가는 소감은 어떠세요?
소감? 뭐 소감, 소감이라고 할 건 없는데 그냥 나는 이제 아무래도 처음 뵙는 분이니까 뭐 긴장되고 약간 떨린? 음, 떨린 건 있는데 뭐 되게 막 이렇게 뭐 비장하다거나 이런 딱히 소감은 없는데?
어,
음, 어, 너, 너 소감은 어떤데?
저는 사실 이제 오늘 알았으니까 뭐 딱히 <laughs> 소감이랄 거 저도 없는데 그래도 이제 첫 방문 드리면서 그 상황을 직접 보는 거니까 좀 더 마음을 다잡게 되는 것 같아요.
어, <laughs> 어, 어, 어. 어, 마음 다 잡아서 어떡할 건데?
아, 저 열심히 도와드려야죠, 이사님 왜 그러세요?
아, 그래, 그래. 알았어.
네, 저의 마, 마음이 그렇다는 거죠.
<laughs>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열심히 해주길 바래. 뭐든.
오, 이사님 집에 왜 이렇게 많으세요? 이거 뭐예요?
아니, 그, 뭐야, 첫 번째 참가자분 집에 애기들이 있는데 이렇게 시꺼먼 사람이 가면은 무서워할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좀 환심이라도 살려고 뭐 장난감 사봤어. 여긴 것 같은데? 어, 동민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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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뭐, 뭐 이렇게 많이 사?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 네. 아, 네. 아, 제가 뭐, 뭘 사야 될지 몰라가지고.
아니 뭐 이렇게 많이 사가세요?
네네네. 실물로 보시니까 어때요?
어, 진짜 잘생겼어요.
아,
어, 진짜 너무 너무 잘생겼어요.
아, 제가 이건 꼭 살려야겠는데. 제가 듣기로는 동빈님이 군인 생활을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아, 네네네.
뭐 장교였었던 건가요? 그래서 좀 자세하게 좀 들어보고 싶어요.
네네. 장교.
어떤 상황이셨는지.
아, 그게 제가 군에서 생활을 장교로 대위까지 이제 복무를 하고 전역을 했거든요.
네. 아,
근데 마지막 군 생활을 평택에서 근무를 했는데 그때 아기가 태어나고 태어났는데 이제 장이 좀 안 좋게 태어나가지고 그래서 병원 생활을 이제 하게 됐어요.
네. 네네.
그게 네, 태어나자마자 산부인과 아기 그 신생아 그 실 있잖아요.
태어나자마자요? 네. 네네네네네. 네.
거기에서 이제 아기가 담즙을 토한다고 그렇게 처음에 얘기를 하- 하는데 좀 기다려보자.
네. 네.
그래서 한 이틀 정도 더 있다가 아무래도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거기 근처에 아주대병원으로 이제 바로 네, 대학병원으로 왔는데 이제 대학병원에서 검사를 많이 해봤는데 어 이게 이렇게 할 이유가 없는데 왜 그러지?
네. 네. 아, 대학병원으로.
모르겠다.
아, 그러니까 검사를 했는데도 결과가 안 나오는 거예요?
네, 네, 결과, 네, 결과가 안 나와서 일단은 아주대병원에서는 개복을 해서 한번 장이 뭐 어떻게 뒤틀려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자 했는데 뭐 아무것도 안 나온 상태에서 장을 먼저 이렇게 개복을 하자고 하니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게 왜 그런지에 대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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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래가지고 이제 막 수소문을 해서 서울대병원에서 받아줘가지고 그래서 서울 바로 구급차로 다시 이송을 해서 아주대병원에서 일주일 있다가 서울대병원으로 전원을 했고 서울대병원에서 한 달 정도를 검사를 계속 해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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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랬는데도 이제 계속 먹으면 토하고 먹으면 토하고 이제 계속 토하니까 영양제를 팔목으로는 줄 수 없다. 그래서 이제 여기 가슴에다가 이제 중심정맥관이라고 하는 그런 관을 삽입을 하고 글로 이제 영양분을 주면서 계속 이제 지켜봤죠.
거의 그 신생아에 가까운 갓난 애기한테요?
네네.
아,
지켜봤죠. 어쨌든 장이 이렇게 끝까지 내려와야 되는데 변을 배출을 못하니까 인공 항문을 이제 배에다가 놨어요.
네.
장루라고 하는 이제 인공 항문을 내놓고 네네, 장을 끄집어 내는 거죠.
아, 뚫은 거예요, 그러면? 아,
그래서 이제 그 변이 이제 소장에서 글로 이제 빠져나가게끔 중간에 한번 구멍을 내준 거예요.
네네네. 네.
그래서 그걸로 이제 변 배출하면서 가스 같은 거 이제 변 배출하면서 이제 그렇게 계속 기다리면서 병원에서 있었는데 병원에서 진척이 계속 없고 계속 어, 수술적인 치료만 이제 권하다 보니까 아 이거는 일단은 원인도 알 수가 없고 계속 수술하는 것도 좀 아닌 것 같고 이렇게 어린 아기를 수술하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해서 중심정맥관을 가지고 퇴원해서 집에서 이게 생활하는 게 사실 사실 불- 불법이거든요, 이게.
네. <clears throat> 네. 네. 네네네. 아,
근데 환자의 그런 인권 같은 그런 게 있다 보니까 그래도 병원에서만 살 수 없지 않냐.
네네네네. 네.
근데 집에 가게 해줘라 해서 서울대병원에서 그렇게 보낸 환자들이 몇 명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저희 애기도 그러면 퇴원하겠다. 한 그때가 한 칠 개월 때 퇴원하겠다 했는데 아, 너무 어려서 안 된다.
네.
돌은 지나고 가라.
네.
그 상황에서 저희가 그냥 팔 개월 때 그 병원에서 계속 그냥 이게 시간만 있다 보니까 병원에 들어오는 애들한테 감염이 돼서 애기가 계속 위험한 거예요.
아,
뭐 노로바이러스가 걸린다든가 뭐 그런 식으로 계속 안 좋아서 그냥 우리 퇴원시켜달라 해서 병원에서는 아 그럼 일단 집에서 키워봐라 해서 이제 퇴원을 하게 됐고, 저는 그 과정에서 이제 팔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큰 애가 있다 보니까 저는 평택에서 이제 삼 교대 근무를 했었거든요.
네네네. 네. 네네.
교대 근무하면서 쟤랑 부모님들이 이제 내려오셔서 케어를 했었는데 그렇기에는 너무 힘들고 또 둘째가 퇴원하게 되면 이걸 갖고 있는 상태에서 너무 위험한 거예요. 이게 아기가 조금만 더 크면 이제 뛰어다니고 막 그럴 텐데 모르고 그냥 뛰었다가 이게 끊어지면 또 글로 감염되고 감염되면 또 입원하고 이런 그런 게 반복되다 보니까 그냥 전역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그때 전역을 해서 작년 유월 달에 아기가 태어난 거는 작년 일월 달에 퇴원을 했었고요.
아, 네네. 네네.
저는 그 전에 전역 신청을 해가지고 작년 유월 말에 전역을 했죠. 그래서 전역을 해서 뭘 해야 될까?
아,
사실 다른 직장도 이 근처에 직장 다닐 게 뭐가 있을까 해서 많이 알아보고 했었는데 아기가 약 맞는 게 이틀에 한 번 이제 병원에 약을 타러 가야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상적으로 생활하기도 어렵고,
그게 왜 이틀에 한 번씩 꼭 가야 되는 거예요?
아, 그 약이 병원에서 이제 아이의 영양 성분에 맞춰서 제조를 하는데 그게 유통기한이 이틀이에요.
제조를 바로, 아, 아,
그래서 네, 이틀에 한 번씩은 약을 타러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네, 그래서 월, 수, 금, 일 이렇게 일주일에 네 번을 약을 타러 다니거든요.
서울대병원으로. 아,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내가 가든 제가 가든 어쨌든 저 꼬맹이를 그쵸, 케어를 해야 되니까 그럼 집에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제 온라인 사업을 이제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사실 뭐 돈을 주고 배우고 뭐 그런 게 아니라 유튜브 보고 시작을 했었는데, 사실 처음 시작한 거는 저희 고모님께서 해남에서 김을 제조를 하시거든요.
이제 한 분은 케어를 하고, 네. 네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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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그 김 제조하시는 거를 이제 받아다가 판매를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뭣도 모르고 그냥 지인분들이 다 사주시는 그런 케이스였죠. 뭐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을 했다가 김 같은 경우에는 겨울만 딱 생산을 하고 생산을 안 하거든요.
스마트 스토어로 시작하셨던 건가요? 네. 네.
그래서 올해 일월, 이월까지 이제 판매를 했었고, 그 이후부터는 이제 할 게 없다 보니까 그쪽 이제 김 관련된 것만 찾아봤었어요.
네. 음.
막 전복, 다시마 이런 걸 찾아서.
아, 그 카테고리를 약간 그런 김하고 연관이 있는 지역 특산물이라던가 해산물 이런 쪽으로만.
네네. 네. 네네. 그런 쪽으로 했었거든요.
아, 네.
근데 이제 김 같은 경우에는 고모님이 저희 또 사정을 아니까 되게 저렴하게 주셔가지고 그래서 판매를 해서 이제 좀 이윤이 좀 많이 남았었는데, 나머지 이제 다른 다시마나 전복 같은 경우에는 일단 단가가 이제 시장가랑 너무 안 맞는 거예요.
네네. 네네. 네, 그쵸.
시장가를 이제 따라잡을 수가 없고, 아무리 그 품목들이 면세 품목이라지만 이게 돈이 너무 안 되다 보니까 그걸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올해 이제 이월 달부터는 이런 생활 잡화 이런 쪽으로 이제 소싱을 했고, 유튜브에서 항상 그러잖아요.
네. 네. 네네네. 아, 네네.
위탁으로 먼저 시작을 해서 잘 팔리는 걸 사입해서 팔아라.
네네네네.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이제 했는데 위탁으로 뭐 그렇게 판매가 많이 이루어지지가 않으니까,
그쵸. 아무래도 공격적으로 좀 판매하기가 사실 이게 예, 네, 현실적으로는 어렵죠.
네, 가격도 정해져 있고, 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좀 많이 힘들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누군가에게 좀 도움을 구하고 싶은 마음이 되게 컸어요.
네, 네,
왜냐면 군대에서는 그냥 시키면은 하면 되잖아요.
그쵸.
뭐 잘하든 못하든 하면 되는데, 그런 누군가 나를 시키는 그런 게 없다 보니까 혼자 어, 뭐부터 해야 될까?
네네네네. 네.
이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음, 네,
그렇게 해서 위탁이 뭐 한두 개씩 판매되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 아이템을 이제 사입을 해야겠다 해서 어, 그거 사입하겠다 했더니 지금 위탁밖에 안 준다는 거예요.
네.
그 저희가 물품이 잘 원활하게 공급이 되지 않아서 지금은 사입할 수가 없고 위탁만 된다.
음, 네네.
그런 식이 되게 많았어요. 그렇게 되고 또 위탁하다 보면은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 텐데 품절되는 경우가 너무 많은 거예요.
아, 네. 네, 맞아요.
제가 주문을 이제 취합을 해서 뭐 정해진 시간에 발주를 넣으면은 그날 이제 한 네다섯 시 돼가지고 품절됐다 얘기하면 또 고객분들한테 전화해야 되고 판매자 점수도 깎이고 그런 게 제일 어려웠어요.
네, 네, 그쵸. 네네.
그런 상태에서 지금은 스마트스토어 위탁 하는 거랑 쿠팡 로켓 하는 거랑 그렇게 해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 음, 아, 그러면 지금 사모님은 원래부터 이제 계속 육아를 하셨던 건가요?
네.
아니면은 원래 직장이 있으셨는데 이제 아기 때문에 그만두신 건가요?
아, 네. 원래는 이제 직장을 다녔었거든요.
<clears throat> 네네.
다녔었는데 이제 첫째 낳고 직장이 육아휴직을 좀 길게 쓸 수 있었어요. 삼 년을 쓸 수가 있어가지고 첫째 낳고 둘째를 낳았는데 둘째가 저렇게 됐잖아요.
네. 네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복직을 못하고 계속 연장을 하게 된 거죠.
아,
연장을 해서 지금 휴직한 지는 한 오 년 정도 돼가지고 사실 내년에 복직을 좀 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는 좀 하기 어렵지 않나.
아, 진짜요? 네네.
아기가 이제 더 크고 더 이제 아기는 먹으려고 하고 아기는 계속 먹으려고 하는데 이게 먹으면은 내려갔다 안 내려갔다 하는 병이거든요, 이게.
네. 네네. 아, 그럼 지금 식사를 아예 못 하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해요. 하는데 지금 거의 돌에서 십팔 개월 이내 이유식 정도?
아,
지금 아기가 이십팔 개월인데 돌에서 십팔 개월 정도 되는 그 정도 물기에 이유식 한 백 그램 정도?
아, 네네. 음, 네네.
이렇게 새끼 그 정도 먹고 그 나머지를 분유도 거의 신생아 먹는 정도?
아,
칠십 밀리리터.
그 정도만 먹더라도 소화를 시킬 때가 있고 또 못 시킬 때가 있고 그런 건가요?
네네네. 그 정도가 이제 내려갈 때는 장루라는 데가 변이 나오는데 변이 노랗게 되게 예쁘게 잘 나올 때가 있어요.
아, 네. 네네네.
근데 어느 순간에는 또 되게 새까맣게 물감 푼 것처럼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아, 네네.
그럴 때는 또 이제 아기가 잘 안 내려가는구나.
음,
그리고 내려가다가 막히면은 장에서 이걸 내려 보내려고 막 물을 많이 이렇게 빼낸대요.
아, 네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도 변 나오는 양도 되게 많아지고, 그러면 이제 애기가 탈수가 오니까 이제 수액을 또 이제 걸어줘야 되고.
네네네. 아,
그래서 병원에서 조제해주는 약이 처음에는 거의 이십사 시간을 맞았어요.
네,
이십사 시간을 맞았는데 그걸 이제 점점 줄여가지고 이게 계속 맞으면은 간 수치가 올라가거든요.
네. 아,
그래서 그거를 이제 병원에서 점점 줄여야 된다 해서 지금 줄이고 줄이고 해가지고 지금은 저녁에 맞춰서 다음날 아침에 오전 중에 떼고 이제 낮 동안은 이제 오프타임이라 그래서 그런 시간을 갖거든요.
네네. 네,
근데 이제 변이 이제 묽게 해서 많이 나올 때는 중간에 또 수액을 달아줘야 돼서 라인에 이제 계속 묶여 있어야 되는 거죠, 이제 애기는.
네. 음, 아, 그렇구나.
네.
어, 제가 여기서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지. <laughs>
그러니까 딱 보면은 애기가 되게 멀쩡해요, 사실.
네네. 어, 그, 저도 사실 처음에 들어왔을 때 예, 너무 예쁘고 정말 멀쩡해가지고, 네.
네. 네. 너무 멀쩡하고 다른 사람들도 다 안 아픈 애기 같다고 하는데.
네, 뭐 피부나 이런 것도 이렇게 아픈 애기 같지 않고 되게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더라고요.
<laughs> 네.
예, 그래가지고 아, 오히려 그래서 그 모습이 조금 더 가슴이 아팠던 것 같아요. 네네.
아, 네네. 그렇죠.
그러면은 동빈님이 어쨌든 지금 온라인 사업을 이제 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어, 하시면서 어떤 점이 좀 어렵고 좀 저에게 도움을 가장 필요로 하는 네, 부분이 좀 어떤 점인지 사실 궁금해요.
음, 음,
제가 뭐 포괄적으로 좀 도와드릴 거긴 하지만 동빈님이 그래도 좀 어렵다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 솔루션을 제공해드리려고 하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어떤 부분이 좀 어려운지 예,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소싱 같은 거야 뭐 여러 군데 다 찾아보고 두들겨 보고 하는 게 다잖아요, 사실.
네네. 네네네.
뭐 그렇게 하면 된다고 알고 있고 그렇게 하면 되는데,
네. 네. 사실 특별한 노하우가 없어요, 소싱은.
네.
네네네.
근데 문제는 이제 마케팅 부분이 이거를 사람들한테 어떻게 노출시킬 것인가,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내 거를 찾아 들어오게 할 것인가, 그런 부분들 고민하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네. 네. 음, 아,
그래서 가격적인 것도 어떻게 세팅을 해야 되고, 디강님 유튜브에서도 나오지만 구성을 달리해서 가격이 비싸더라도 팔리게 만들 수 있다고 하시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네네.
그런 게 사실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거든요, 사실.
네네.
근데 제가 아무리 구성을 이렇게 해도 사람들이 제 제품을 보고 들어와서 어 이거는 이렇게 원 플러스 원 하는구나, 아니면 여기에 뭐를 사은품을 더 주네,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시장에서 키워드 세팅한다고 해서 그게 막 상위 노출 뭐 일, 이 페이지에 간다고 생각을 안 하거든요.
음, 네네. 네네. 네. 네. 사실 동빈님도 지금 하고 계셔서 알지만 이게 어떤 카테고리라도 사실 블루오션인 시장이 거의 없다라고 봐도 무방하잖아요.
그 부분이 네네.
네네. 그리고 단순히 키워드만, 상품명만 잘 작성한다라고 해서, 그리고 에스이오 최적화만 맞춘다고 해서 네, 무조건 사실 일 페이지 상위로 올라가는 건 아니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일단은 그러면 동빈님은 사람을 모으는 방법.
네.
네. 그래서 그 사람을 모으기 위해서는, 그리고 또 어떤 기준으로 판매가를 측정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
네.
네. 그리고 또 어떤 부분이 어려우세요? 그 부분 말고.
그리고 쿠팡에서 이제 광고에 대해서 강의도 하셨잖아요.
네네.
그것도 찾아봤는데 적용을 하는 게 광고 단가 정하는 것도 그렇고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키워드 세팅하는 것도 그렇고 쿠팡에서 광고를 어떻게 세팅하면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을까?
네. 네네. 네. 음,
그런 부분도 다시 한번. 네.
음, 그러면 광고 집행에 대한 부분. 네.
아 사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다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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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해 주세요. 예, 어차피 뭐, 예, 제가 뭐 신이 아니기 때문에 다 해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들어보고, 네, 좀 최대한 다 저도 노력을 해봐야죠.
네. 네.
네.
음, 네.
그리고 사실 제 입장에서는 어쨌든 만약에 사람을 모으는 게 가장 중요하긴 하지만 그 사람들을 모으는 게 문제가 아니고, 물론 사람을 모으는 게 가장 어렵긴 하죠. 근데 사람을 모았을 때 얼마나 이탈률을 줄이고, 네, 전환을 만들 수가 있느냐도 사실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음.
그래서 예, 그렇죠.
상세 페이지. 네. 네네.
그래서 사실 제가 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그 부분이지 않나. 어쨌든 동빈님이 상세 페이지나 뭐 컨텐츠를 보강하고 가공하고 하시지만 그 부분으로 할애되는 시간이라던가 그리고 퀄리티가 사실 이제 동빈님은 모르겠지만 소비자들이 봤을 때는 예, 경쟁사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어쨌든 예, 약간은 퀄리티가 떨어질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네. 네네. 맞습니다. 떨어 네네.
네, 그래서 네네네.
정확하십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어쨌든 사람을 모아도 이게 전환이 안 되면 사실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좀 이탈률을 최소화하고 전환을 좀 시킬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상세 페이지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도 지금 같이 온 저희 기획자가 정말 약간 천재적으로 잘하거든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좀 그 부분에서도 도움을 드리려고 하니까, 네.
네네.
그럼 일단은 크게는 사람을 모으는 거, 그리고 모은 사람을 이탈이 안 되게끔 전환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이제 쿠팡의 광고 방법에 대해서 제가 솔루션을 제공해드리고 그 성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예, 영상으로 예, 한번 제공을 하는 걸로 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네.
아, 그리고 이건 번외적인 건데 아무래도 이제 동빈님의 좀 사연을 듣고 구독자분들이 좀 많이 좀 응원을 해주시고, 그리고 또 동빈님 상품을 좀 알고 싶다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직접 구매를 해주고 싶다고.
아, 아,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좀 끝내고 동빈님이 판매하고 계신 상품 중에 좀 어떤 상품을 주력으로 공격적으로 사입을 해서 제가 무조건 팔리게 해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아, 네네.
그럼 그거에 대해서 좀 노출하실 의향이 있나요?
아, 그러면 물론이죠.
아, 정말요?
그건 노출해야죠. 그래야 팔리죠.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 어, 조금 더 얘기를 나누고 공개하는 쪽으로 하고, 마지막으로 지금 응원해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네네.
아, 네네.
그래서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 좀 감사의 말씀 짧게 한번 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기회를 다른 어려운 분들도 사실 더 많을 텐데 제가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싶은 생각도 많이 들었어요. 왜냐면은 어쨌든 저도 이걸 하고 있- 있으면서 매출이 나오고 있으니까 제가 이걸 하는 게 맞나 그런 생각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네.
왜냐면 사실 처음에 저같이 처음 시작해가지고 매출이 아예 안 나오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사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감사히도 유튜브 댓글로 구독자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돼서 너무 더 감사드리고, 네, 제가 꼭 잘해서 어느 정도 성과를 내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고, 성과를 낸 이후에 다른 분들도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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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동빈님이 지금 이제 구사일생기의 첫 번째 참여자가 되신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저도 동빈님을 시작으로 동빈님이 정말 잘 되셔서 두 번째, 세 번째 참가자분들도 예, 좋은 영향을 받고 다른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도 동빈님으로 인해서 많은 동기부여를 얻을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그럼 앞으로 저희 좀 열심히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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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그럼 악- 악수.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영상 이것으로 마치고, 네, 동빈님은 다음에 좋은 성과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저희 카메라 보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